백 일 마무리 합격 전략. 안녕하세요. 저는 해커스에서 수학을 담당하고 있는 홍창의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백 일 남은 기간에 합격 전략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네 번째는 백 일 남은 시기에 파트별 공부하는 방법. 첫 번째, 미적분학은 모든 대학에 필수적으로 출제되므로 모든 학생들이 철저히 분석하여 시험에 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선형대수학은 상위권생은 벡터 파트를 개념 위주로 철저히 분석하시고, 중하위권 학생은 어렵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빈출 유형의 문제를 반복적으로 공부하여 시험에 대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세 번째, 다변수 미적분학은 상위권 학생은 개념 위주로 공부하시고 나머지 학생은 개념에 대한 대표 문제를 반복하여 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 공업수학은 모든 대학에 출제되는 것이 아니라 육십 퍼센트 정도 대학에서 출제됩니다. 상위권 학생은 모든 유형을 철저히 분석하시고 나머지 학생은 여덟 가지 유형, 변수 분리, 일계선형, 완전 미방, 제차, 비제차, 오일러, 예? 열린 미방, 그 다음 라플라스 공식을 공부하면 거의 팔십 퍼센트 정도 맞을 수 있으므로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기타 확률 통계 기초, 복수함수론 부분은 출제 대학 위주로 공부하는 것이 좋겠습니다.